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오늘 제가 들고 온 이야기는 바로 뼈마디가 튼튼해지는 마법의 밥상, 관절에 좋은 음식들입니다. 혹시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시는 분들, 밤에 잠자리에 누워도 무릎이 쿡쿡 쑤시는 분들 계신가요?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의 관절을 이십 대로 되돌려줄 특급 정보 팍팍 쏴드릴 테니까요. 자, 그럼 첫 번째, 탱글탱글 콜라겐 듬뿍 족발입니다. 콜라겐은 우리 관절의 윤활유 같은 존재인데요. 족발 한 입 쫙 뜯으면 다음날 아침 다리가 아주 그냥 가뿐해진다니까요. 도가니탕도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반짝반짝 빛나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참치. 이 녀석들 속에 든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염증을 싹 잡아준다네요. 관절 통증? 이제 안녕입니다. 세 번째, 알록달록 항산화 채소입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이름만 들어도 건강해지는 느낌 팍 오시죠? 이 채소들이 우리 몸속 나쁜 녀석들을 물리쳐서 관절을 보호해준다니 매일매일 챙겨 먹자고요. 네 번째, 마법의 가루 강황입니다. 강황 속에 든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관절염 완화에 아주 톡톡한 효자래요. 요거트에 섞어 먹으면 흡수율이 쫙 올라간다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다섯 번째, 요거트입니다. 그냥 요거트 말고 그릭 요거트로 드세요. 관절염 통증도 줄여주고 근육도 키워준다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 꾸준히 드시고 틈틈이 스트레칭도 해주시면 백 세까지 끄떡없는 튼튼 관절 문제 없습니다. 아 참, 그리고 잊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식은 금물. 적당히 맛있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관절이 너무 아프면 꼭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받으셔야 해요. 그럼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